신앙 고백 우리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백사십오 장 부르시죠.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말씀을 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이에요. 일 절로 십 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는 동안에 바울은 높은 지역들을 거쳐서 에베소에 이르렀다. 거기서 그는 몇몇 제자를 만나서 여러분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들은 우리는 성령이 있다는 말을 들어보지도 못하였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바울이 다시 물었다. 그러면 여러분은 무슨 세례를 받았습니까? 그들이 요한의 세례를 받았습니다 하고 대답하니 바울이 말하였다. 요한은 백성들에게 자기 뒤에 오시는 이 곧 예수를 믿으라고 말하면서 회개의 세례를 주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그들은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그리고 바울이 그들에게 손을 얹으니 성령이 그들에게 내리셨다. 그래서 그들은 방언으로 말하고 예언을 했는데 모두 열두 사람쯤 되었다. 바울은 회당에 들어가서 석 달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강론하고 권면하면서 담대하게 말하였다. 그러나 몇몇 사람은 마음이 완고하게 되어서 믿으려 하지 않고 온 회중 앞에서 이 도를 비난하므로 바울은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데리고 나가서 날마다 두란노 학당에서 강론하였다. 이런 일을 이태 동안 하였다. 아시아에 사는 사람들은 유대 사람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모두 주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다. 아멘. 아, 오늘 아침에는요, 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려고 그래요. 이 절 아, 중반절에 있는 말씀부터 봅니다. 그들은 우리는 성령이 있다는 말을 들어보지도 못하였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은 그리스도의 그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야 할 것이죠. 그런데 이 믿음의 성장 혹은 성숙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그렇게 만들어지고 이루어져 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은혜가 필요해요. 신앙은 하나님께 속한 지극히 영적인 영역에서 이루어지는 신비예요. 그래서 더더욱이 은혜가 필요합니다. 은혜를 사모해야 되고, 은혜가 임해야 되고, 은혜를 받아야 가능한 것이지 다른 어떤 것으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일들이 아니에요. 신앙 그 자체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발생되어지는 게 아니라 주어지는 것, 곧 하나님의 은혜로 주시는 것. 만약 그것이 세상에 속한 것이나 또 사람에 속한 것이라고 하면 인위적인 어떤 방법이나 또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 신앙이 발생되어지고 성숙되고 성장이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강한 어떤 것, 좋은 어떤 것, 더 많은 어떤 것, 더 큰 건 어떤 것, 이런 것일수록 쉽게 목표한 것들을 이룰 수가 있을 거예요. 약한 것보다는 강한 게 훨씬 낫잖아요. 적은 것보다는 많은 게 낫고, 밑에 있는 것보다는 위에 있는 게 더 낫죠. 신앙이 인간 인위적이고 세상적인 어떤 것들로 되어진다면 약한 사람보단 강한 사람이 훨씬 더 좋은 신앙을 갖든지 빨리 성숙되든지 성장될 거예요. 근데 말씀을 드린 대로 신앙은 영적인 영역에 속해 있는 신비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은혜가 필요해요. 그래서 은혜를 사모해야 되고요. 은혜가 임해야 됩니다. 은혜 받아야 돼요. 그래야 그 신앙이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룰 수가 있고 성숙될 수가 있고 성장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를 방문을 하지요. 그러면서 몇몇 제자들을 만났다고 그래요. 그래서 묻죠. 아마 저들의 신앙 상태가 어떤지 혹은 어느 수준에 도달해 있는지 아마 알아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 첫 번째 물었던 질문이 뭡니까? 성령을 받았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성령을 받았습니까? 이거 뭐라고 대답합니까? 우리는 성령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묻죠. 어느 세례를 받았습니까? 받은 세례가 뭡니까? 요한의 세례밖에 모른다는 거예요. 아마 예루살렘이나 유대 방문했을 때에 세례 요한에 관한 이야기를 알았던지 혹은 들었던지, 아니면 유대에 머물러 있는 동안 요한의 세례까지 받고 그곳으로 이사를 했던지, 아마 유대에 계속 있었다고 하면 그가 만약에 예수를 믿는 사람이었다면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을 테고 또한 성령도 받았을 겁니다. 근데 요한의 세례밖에 받지를 못했어요. 당연히 예수의 이름으로 베풀어지는 세례를 못 받았겠죠. 그러면 당연히 성령도 못 받았을 겁니다. 그건 뭐 당연한 겁니다. 그럼 뭘 얘기해요? 에베소에서 만난 몇몇 제자들의 신앙 상태가 어느 상태입니까? 걸음마 상태예요. 걸음마. 어린아이 같은 그런 그 상황 가운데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 주죠. 그리고 그들에게 손을 얹어 성령을 받게 하십니다. 이거 뭘 얘기하느냐? 신앙의 성장이에요. 신앙의 성숙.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상태였지만 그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또 성령을 받음으로 인하여서 어린아이 신앙을 벗어난 거죠. 벗어나서 성숙되고 성장된 그런 그 신앙을 소유하게 되었다는 그런 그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몇몇 제자들에게는 아마 엄청난 영적인 변화를 느꼈을 겁니다. 엄청난 변화를.
눈도 말씀에 기록됐습니다만 해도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뭐 했다고 그래요? 방언을 하고 예언을 했다고 그러죠. 자기들도 느끼는 거예요. 예. 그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뭐 엄청난 그런 그 변화가 그들에게 일어난 거죠. 자, 이게 사실이라고 하면은 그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요한의 세례밖에 몰랐는데 바울을 만나가지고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을 받았어요. 자, 그러면 그들에게는 어떤 변화가 나타났을까요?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까요? 무엇보다도 어, 저들의 그 믿음을 굳건하게 세우는 그 어떤 것들이 있지 않았을까 합니다. 그래서 그런 그 모습이 어떻게 나타나냐면, 아, 그곳에서 사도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이 그런 바울을 거절합니다. 오늘 말씀 보게 되면 그 도를 비난했다고 그래요. 그러자 사도 바울이 취한 행동이 뭡니까? 제자들을 따로 데리고 나가서 두란노 학당에서 강론을 했다고 그러죠. 더 이상 유대교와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랬을 때 사도 바울은 서슴없이 회당에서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약 열두 명의 제자들을 따로 데리고 날마다 두란노 학당에서 강론을 했다. 그 말씀을 가르쳤다는 얘기죠. 여기에 이 제자들이 당연히 포함됐을 겁니다. 사도 바울이 회당에서 어, 나왔다. 그리고 제자들이 따라 이제 나와서 두란노 학당에서 강론을 받는 이런 그 상황이 벌어졌을 때에, 회당에서 나올 때에 아마 이들도 같이 나왔을 겁니다. 이는 유대교와의 절교를 의미해요. 유대교와 관계를 끊는 거죠. 뭘 위해서? 신앙을 위해서. 여러분 아시듯이 유대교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 같지 않습니다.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잖아요. 근데 유대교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야말로 성부 하나님만 믿어요. 조상적부터 믿어왔던 그 하나님, 마치 에베소에서 제자들이 요한의 세례밖에 모르는 것과 똑같아요. 조상들의 하나님밖에 몰라요. 성자 하나님 모릅니다. 성령 하나님도 몰라요. 그들이 우리가 믿고 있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었다고 한다면 핍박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 도를 비난하는 일도 없었을 거예요. 근데 믿지를 않으니까 그 도를 비난하는 거예요. 함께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신앙이 같을 수가 없어요. 근데요, 유대인들이 회당에서 나온다는 이야기는 유대교인으로서의 어, 어떤 얻을 수 있는 권리들을 포기한다는 얘기입니다. 법적인 보호를 받을 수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누군지 잘 아시죠? 이거 굉장히 두려운 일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바울을 따라서 나왔어요. 유대교와 단절한 거예요. 신앙이 같을 수가 없어요. 요한의 세례밖에 모를, 몰랐을 때는 그래도 유대교 안에 있었지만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을 받은 뒤로는 회당 안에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주저하지 않고 바울과 함께 회당에서 나왔어요. 유대교와 단절한 거죠. 그리고는 두란노 강론에서 사도 바울이 강론할 때에 거기에 참여해서 열심히 진리를 배우는, 또 복음을 듣는 이런 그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죠. 또 다른 하나는 전도자의 삶일 겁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약속하셨죠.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나의 증인들이 될 거다. 그러셨어요. 그래서 요한의 세례밖에 몰랐을 때에는 아마 전도자의 삶을 거의 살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지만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을 받은 뒤로는 아마 전도자의 그 삶을 살았을 거예요. 왜? 성령은 그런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열두 제자들에게 오순절날 성령이 임함으로 인하여서 땅끝까지 나아가서 내 증인이 될 거다. 그대로 됐거든요. 성령 받은 자들은 전도자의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성령이 그렇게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그래요. 감동을 하시는 거죠. 복음 전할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이 그들에게 엄청난 변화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럴진대 여러분 먼저 은혜를 사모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은혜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성숙과 성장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처 알지 못했던 것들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런 그 은혜가 이제 임하는 거죠. 그래서 부족한 부분들이 채워짐으로써 성숙되고 성장된 신앙의 모습들을 우리가 갖출 수가 있다는 그런 그 사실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 믿음입니다. 그러려면 은혜가 있어야 돼요. 오늘도 이른 아침 은혜를 사모하며 이렇게 나오셨는데 여러분 모두에게 주께서 주시는 은혜로 충만한 복된 시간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신앙이 훨씬 더 성숙되고 성장돼가는 그런 그 귀한 열매들이 맺어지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